최근 인재전쟁이라는 다큐멘터리가 화제가 됐습니다. 중국의 공학 인재들이 무섭도록 성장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요즘 미국의 웬만한 테크 기업들은 중국 인재들이 없으면 안 돌아갈 지경이라고 해요. 근데 흥미로운 건 과거에는 중국 내부보다 외국의 대학이 훨씬 더 좋으니까 최고의 인재들은 죄다 미국이나 영국으로 유학을 떠났는데 요즘에는 사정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몇 달 전에 챗지피티를 위협할 만큼 고성능을 자랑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 에이아이 딥시크를 발명한 량원펑이라는 인물이 엄청 화제가 됐었죠. 량원펑은 유학을 가지 않고 중국의 명문 공대인 저장대에서만 공부를 한 걸로 알려져서 전 세계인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옛날에는 중국하면 맨날 외국에서 뭐 베껴오기만 한다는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제는 세계를 선도하는 공학기술 뿐만 아니라 순수 과학의 원천 지식까지 자체적으로 많이 발전시키는 단계까지 왔어요. 타임지 대학 순위에서 이천이십오 년 중국과 홍콩을 합하면 무려 열여덟 개 대학이 이백 위 안에 들었습니다. 참고로 한국은 여섯 개인데요. 이렇게 보면 인구수 대비 큰 차이가 안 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국의 경우 칭화대가 십이 위, 베이징대 십사 위, 푸단대 삼십육 위, 저장대 사십칠 위 등으로 최상위권에 이름을 많이 올렸어요. 한국의 경우 일 위인 서울대가 육십이 위거든요. 지금 해외에서는 곧 중국 대학들이 십 위권 안으로 진입할 것 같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즉 중국은 최상위 엘리트 교육이 놀랍도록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다른 부수적인 요인들 빼고 연구만 딱 놓고 보면 중국 대학의 성장세는 더 눈에 띈다는 겁니다. 대학 순위라는 게 평가 기준이 자의적인 게 많아요. 타임지의 경우 유학생 수, 평판 설문조사 이런 걸 평가 기준으로 넣기도 하거든요. 근데 에이알더블유유 같은 랭킹은 연구 중심으로 평가를 합니다. 논문이 얼마나 많이 인용됐냐, 노벨상 얼마나 받았냐 이런 게 핵심이에요. 이 기준에서는 비록 최상위권에서는 좀 내려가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무려 서른일곱 개의 중국 대학이 이백 위 안에 이름을 올렸어요. 아마 앞으로는 빠르게 최상위권 쪽으로 올라갈 걸로 전망이 되고요. 게다가 자연과학 분야에서 가장 공신력이 크다고 평가받기도 하는 네이처 인덱스에서는 놀랍게도 상위 이십 개 중 열네 개가 중국 대학이었어요. 이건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죠. 그렇다면 중국 대학은 그동안 도대체 뭘 했길래 이 정도로 성장한 걸까요? 일단 중국 대학은 갑자기 성장한 게 아닙니다. 이미 소련이 붕괴하고 국제 질서가 급변하며 시장 경제가 빠르게 팽창하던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중국은 시장에서 경쟁력을 점하기 위한 기술 발전의 중요성을 절감하고 대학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해요. 천구백구십일 년 덩샤오핑은 이십일 세기에 대비해 일류대학 백 곳을 집중적으로 키운다는 이일일 공정을 발표했어요. 그 후 장쩌민도, 칭화대, 저장대 등이 포함된 아홉 개 일류대학 서클 구교연맹을 중심으로 정부 재정 수입의 무려 일 퍼센트를 투자하는 구팔오 공정을 실시했습니다. 또 그 후에 집권한 후진타오도 전 세계 백 개 일류대학에서 천 명의 특급 인재를 초빙해 중국의 백 개 대학에서 연구하게 한다는 일일일 공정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각 학교당 한 명은 노벨상급 연구자를 데려오도록 독려했고요.
원래 중국은 사회주의가 들어오고 나서 오륙십 년대에는 기득권 중심의 엘리트 교육을 싹 다 죽였었어요. 근데 지난 삼사십 년 동안은 방향을 완전히 바꿔서 소수의 엘리트 대학을 세계적 대학으로 키운다는 일관된 목표 아래 정책을 펴왔습니다. 이게 한국 같은 경우는 엘리트에게만 자원을 몰빵해주면 사람들이 불만을 품어요. 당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더 평등하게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소수만 특혜를 받으니까요. 중국에서도 이런 불만이 크대요. 지금 중국도 동해 연안과 내륙의 격차, 대도시와 시골의 격차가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벌어졌거든요. 대학도 일류 대학 위주로 지원을 몰빵해주면서 격차가 극심해졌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불만이 많겠죠. 근데 중국 정부는 사람들의 불만에도 불구하고 계속 엘리트 대학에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는 걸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진짜 세계를 선도하는 대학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제가 이번에 자료조사하면서 본 인상 깊은 글이 있는데요. 유씨 버클리 교수 원신연은 십 년 전에 중국의 한 행사에 유씨 버클리 대표로 참여했대요. 거기서 중국 측 인사랑 이야기를 나누는데 자녀가 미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음, 유씨 버클리도 지원할 건가요? 이렇게 물었더니 안 한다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충격적이었는데 유씨 버클리 정도로는 중국인들에게 딱히 꿈의 대학으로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중국 최고 엘리트 학생 입장에서는 하버드나 스탠포드 이 정도는 돼야 진짜 목표로 삼고 갈만하지, 유씨 버클리 정도의 이선급 명문대는 중국 학생들이 워낙 쉽게 많이 가기도 하고 별로 특별한 메리트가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무려 십 년 전의 일입니다. 그때부터도 이미 중국의 최고 엘리트들은 자신들이 웬만한 미국 대학의 레벨을 넘어섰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지금에 와서는 대학 서열을 통해 지각 변동의 결과가 드러나고 있는 거고요. 다음으로 세계 경제의 축이 이동하고 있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학은 교육기관이긴 하지만 결국 그 주변 경제가 발전해야 잘 돌아갈 수 있어요. 졸업생들이 취업도 잘 해야 하고 주변의 기업과 협력하고 기부금도 많이 받아야 합니다. 중국 대학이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한다는 건 그동안 중국 경제가 많이 발전했다는 걸 뜻하는 현상일 수가 있어요. 또 싱가포르를 비롯한 중국 주변 일대의 화교 문화권이 점점 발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서는 아시아의 부유한 가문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중국 본토, 홍콩, 싱가포르 등 자신들이 원래 사는 지역의 대학으로 자녀들을 보내는 경향이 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이 앞으로 경제적 기회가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부유한 가문들은 생각보다 자녀를 대학에 보낼 때 뭘 중시하냐? 가족의 비즈니스 계획을 고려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유럽에 진출하고 싶다 그러면 자녀를 유럽에 유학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접점이 생기고 사업하기가 편해지니까요. 근데 지금 아시아의 부유한 가문들은 그냥 아시아에 남아있기를 많이 선택한다는 겁니다. 자녀를 그냥 지역의 일류대학에 보내서 다른 부유한 가문 자녀들이랑 교류하면서 인맥을 쌓도록 하는 가문들이 점점 많아지는 추세라고 해요. 아마 중국 대학이 발전하는 하나의 원동력도 이걸 겁니다. 우수한 인재들 그리고 부유한 집 자녀들이 굳이 유학을 선택하지 않고 자국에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대학의 역량과 여건도 더 좋아지는 거예요.
또 일단 나갔다가 다시 연구직으로 돌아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중국 쪽이 오히려 돈도 많이 주니까요. 근데 이게 해외의 선진 학문을 베껴온다는 윤리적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이천 년대에 중국은 천인계획이라는 걸 실시했는데 해외에 나가 있는 중국 인재들을 거금을 주고 자국으로 불러들이는 프로젝트였어요. 이때 다른 나라 실험실을 똑같이 베껴오는 걸 중국 정부가 주도했다는 의혹이 일면서 큰 파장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또한 중국 대학의 성장에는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돼요. 베껴오는 게 윤리적으로는 큰 문제이지만 어쨌든 성장만 놓고 보면 도움이 됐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미국 대학의 삽질이 중국 대학을 키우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대학, 특히 하버드 같은 명문대 견제를 많이 했어요. 수십억 달러의 연구 자금을 삭감하고 유학생을 막기도 했죠. 특히 중국과 관련해서는 이천십팔 년에 차이나 이니셔티브라는 걸 실행했는데 국가 안보를 이유로 중국과 관련 있는 과학자들 이십 명을 넘게 기소했어요. 최근에도 미국 주요 대학들은 안보를 내세워 중국 대학과의 파트너십을 끊고 있습니다. 요즘 중국 학생들이 미국 유학을 안 가려고 하는 주요 이유 중 하나도 이런 정책들이에요. 언제 탄압당할 줄 모르니까 가기 겁나겠죠. 그리고 중국인 탄압뿐만 아니라 지금 트럼프가 전반적으로 과학 연구 자금을 삭감해서 미국 과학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해외 이주를 고려 중이라는 네이처 조사 결과도 있어요. 이렇게 미국 쪽이 흔들리니까 중국 대학이 반사이익을 얻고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갈 곳 잃은 유학생들과 연구자들을 중국 쪽이 적극적으로 당근을 주면서 빨아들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만 보면 트럼프 혼자 빌런 짓을 하면서 미국 대학을 망친 것 같지만 꼭 그런 것만도 아니에요. 애초에 트럼프가 대학과 싸운 이유가 있습니다. 대학은 미국 사회에서 대중의 신뢰를 급속도로 잃고 있어요. 좌익 사상을 퍼뜨리는 위선적인 엘리트들의 소굴이 되었다는 평가가 일부 있기 때문입니다. 학문의 자유를 추구하면서 정말로 공정한 연구를 하는 게 아니라 사상적으로 편향적인 싱크탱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미국 대학이 정치적 논쟁으로 시끄러운 사이 중국 대학은 과학기술에 집중 투자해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정치 이슈가 공산당에 의해 조용하게 관리되죠. 시끄러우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과학 연구에만 집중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좋기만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요. 네, 이렇게 중국 정부의 적극적인 엘리트 대학 지원, 아시아 경제의 부상, 그리고 여기에 흔들리는 미국 대학의 상황까지 더해져 중국 대학들은 정말 무섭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꼭 좋기만 하냐? 그건 아닐 수도 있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대졸자 취업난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그동안 대학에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는데 경제 성장은 둔화됐죠. 졸업생들을 한 사회가 다 소화하지 못하게 됐어요. 미국에서도 이 현상이 심각하고 한국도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중국이라고 다르냐? 그렇지 않아요. 중국도 대학 진학률 육십 퍼센트를 찍으면서 대학을 많이 가는 사회가 됐는데 요즘 성장이 느려졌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최대 십팔 점 팔 퍼센트의 무시무시한 청년 실업률을 기록하면서 나라가 아수라장이 됐어요. 또 중국도 지금 인구 구조가 심상치 않거든요.
한국보다는 낫지만 저출산이 심각한 나라죠. 지금까지 대학을 엄청 키워놨는데 앞으로 학생 수가 줄면 대학이 급격하게 부실해지는 위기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들과 별개로 소수의 엘리트 대학을 세계적인 레벨로 키우고 특히 과학기술 쪽에 집중한 건 정말 대단한 성과를 낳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저출산이 심해질수록 기술이 중요해지고 특히 로봇, 드론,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이 더더욱 많이 필요해질 텐데 중국은 이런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나라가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인구 구조 변화에 대응할 한 가지 강력한 카드를 얻었습니다. 이 점에서는 한국보다는 더 나은 상황에 있는 걸로 보여요. 한국도 앞으로 과감한 선택을 통해 예정된 위기에 대비할 좋은 방책들을 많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중국 대학의 사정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많은 가르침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